여러분, 바울은 누구나 인정하는 하나님의 일꾼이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그가 한 일을 보면 참 대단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정말 그 여기 나와 또 말씀드리지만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 예, 정말 로마를 건너가기 바로 전까지 그 예루살렘부터 그곳까지 그 긴 거리를 그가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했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냥 전한 것만이 아니에요. 곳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의 사역 볼 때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읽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그냥 막 도전받습니다. 이야, 나도 저래야 할 텐데, 나도 저렇게 해야 할 텐데. 아마 이런 마음이 그냥 막 불끈불끈 이게 솟아오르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무튼 바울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과연 왜 어떻게 해서 그의 삶은 어떤 힘이 이끌어갔기에 바울은 이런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이제 해보, 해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에 이제 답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는 지난주에 봤습니다. 첫 번째, 그의 삶을 움직여가는 동력은 뭐라고요? 그 힘이 뭐라고요? 야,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까맣게 잊어버리셨군요. 은혜! <laughs> 그게 맞았어요. 오 집사님이 전체를 살리셨어요. <laughs> 그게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은혜, 은혜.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자기를 구원하신 것만도 감사한데 자기가 핍박했던 그 복음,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런 가운데 그 핍박했던 복음을 이제는 들고 나가서 전하는 자가 됐으니, 야, 바울의 그 마음속에 그 넘치는 은혜의 크기 여러분들 가늠할 수 있을 거예요. 은혜가 크면 뭐가 크다고요? 감사가 큽니다. 예. 감사가 크면 뭐가 크다고요? 충성하는 정도가 큰, 크다는 것이에요. 충성하는 정도, 헌신하는 정도가 큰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감사와 충성, 헌신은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은혜가 그 바울의 그 사역을 이끌어가는, 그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큰 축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축은 무엇인가? 두 번째 동력은 무엇인가? 이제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사이를 보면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자, 어떤 것 같습니까? 무엇인 것 같아요?
잘 읽어봐야 되는데 이게 단어로 나타나 있진 않아요. 지난주에는 단어로 은혜, 아, 은혜, 은혜라는 단어를 보면 딱 생각이 나는데 이것은 단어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한번 쭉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 초 드립니다. 지났어요. 자, 이제 어떻습니까? 네, 한번 읽어보니까 답이 생각이 나십니까? 뭐라고 한번 얘기해보세요, 그냥. 예, 틀려도 괜찮아요. 아니, 예? 복음! 야, 복음. 참 좋은 단어인데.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laughs> 그래요. 여기 보면, 가만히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가만히, 가만히 보면, 겸손, 겸손인 걸 발견합니다. 겸손. 누가 맞췄어요? 어, 누가 맞히셨군요. <laughs> 겸손입니다. 겸손. 자, 바울은 이 정도 되면, 예? 천사백 마일을 돌아다니면서, 그것도 직선거리입니다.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걸 생각하면 엄청난 거리를 그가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목숨을 걸고, 그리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교회를 세우고 이제 성도들을 이제 하나님께로 인도했다면, 야, 어느 정도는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그에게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 저 같으면 그랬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제가 좀 그래도 좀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아요. 뭐라고 합니까? 내가 자랑할 것이 하나 있는데 무엇을 자랑한다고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만 자랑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자랑할 게 없다는 것이에요. 자랑할 게 전혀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 참 그래서 이 바울의 겸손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는 평생을 목이 잘려서 돌아 죽을 때까지 그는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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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만 전하기 위해서 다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전혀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자기의 그 사역을 가능케 한, 여기 보면 십팔 절에 보니까 말과 행위로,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표적과 기사로, 이렇게 해서 자기의 사역을 이루게 한 그런 네 가지의 중요한 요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과 행위는 무엇입니까? 바로 바울의 말과 행위를 얘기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했어요.
너 이제 안디옥 교회를 떠나서 선교를 감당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는 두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나바와 함께 직스로 이제 선교지를 가서 목숨을 걸고 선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행위를 얘기합니다. 곳곳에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어려움을 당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일루리곤까지 달려가는 것이에요. 믿음의 경주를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의 행위라는 것이에요. 이 행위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는 바울의 그 모습을, 삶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은 무엇입니까? 그가 가는 곳마다에서 전한 그런 복음을 얘기합니다. 그래요. 그는 복음을 전했어요. 짧게는 데살로니가 도시에서 그는 삼 주 동안 세 번 말씀을 전한 적도 있었고요. 고린도 교회에서는, 고린도 지역에서는 일 년 육 개월을 그가 말씀을 전한 적도 있고요. 에베소에서는 이 년 삼 개월 동안을 그가 한 곳에서 말씀을 전한 적도 있었어요. 말, 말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행전이 딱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이에요. 아, 그렇지. 바울은 이렇게 살았지. 행위라는 단어를 통해서 사도행전이 우리의 마음속에 박혀오는 거예요. 아주 인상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한번 읽으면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삶을 바울은 살았던 것이에요. 하지만 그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 가운데 이제 두 번째, 표적과 기사의 능력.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나에게 따르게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내가 혼자 나갔다면, 내가 혼자 나가서 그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면 그들은 아무 감동도 없었을 것이고 그런 가운데 교회도 서지 않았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령의 능력, 그 뒤에 나와 있는 성령의 능력, 성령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는 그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는 가운데, 그리고 입에 담아진 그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을 뿐이라고, 순종했을 뿐이라고 바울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말과 행위와 표적과 기사의 능력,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성령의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성령의 능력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교회를 세웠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때요? 세상 속에서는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세상은 어때요? 조금만 무언가 이뤄도 내가 있어! 내가 이룬 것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회사를 취직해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력서를 쓰려면 예, 많은 걸 적어야 돼요. 내가 이랬습니다. 어디에 학교를 나왔고 내가 어디에서 일했고 뭐 어떤 표창을 받았고 어떤 것을 했고 그런 자랑거리를 쭉 적어놓지 않으면 세상에서는 내가 살아날 수 없어요. 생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세계는 다르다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겸손한 모습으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겸손 때문에 사실은 표적과 기사가 그의 삶에 따랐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옥문이 흔들리고 갑자기 왜 옥문이 열립니까? 왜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쫓겨납니까? 병든 자가 낫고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왜 일어나는 것이죠? 돌에 맞아 죽-, 죽었지만 일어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이제 복음이 전해지는데 그 표적과 기사가 바울의 겸손을 통해서 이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죠. 겸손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불렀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가운데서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자유롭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누가 딱 생각나세요?